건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 이번 주간은 이제 고난 주간이죠. 아, 그래서 이제 아, 이 고난에 관한 말씀이 나와야 되는데 이 속회가 공과가 이제 좀 이렇게 빠르게 가네요. 그래서 먼저 이제 부활의 첫 증인에 대한 말씀이 오늘 이렇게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난에 대한 말씀은 여러분 새벽기도를 통해서 지금 잘 듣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주일이 이제 부활주일인데 먼저 부활에 관한 말씀이 나왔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시고 여러분들이 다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나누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고난 주간에 대한 그와 같은 영상을 저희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난 찬송 부르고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이 연합속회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 네, 부활의 첫 증인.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누구냐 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을 찾아보는 것은 흥미로운 일입니다. 정황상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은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이제 먼저 제일 만났을 것이다. 이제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확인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게 된 이후로 누구보다 예수님께 사랑을 적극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을까요? 첫째, 같이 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했다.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마리아는 십자가의 행렬 속에서 다른 여인들과 함께 슬피 울며 따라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가장 오래 머물렀고 이른 새벽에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우리는 마리아의 이 행동이 사랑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사랑만큼 강한 것은 없습니다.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정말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무덤을 찾아갔을 때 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일로 마음이 아팠고 슬피 울었습니다. 단순한 훌쩍임이 아니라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십일 절에 이런 말씀 나오지요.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에? 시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막 그냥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통곡하면서, 아니 예수님이 어디 갔지? 예수님이 어디 계시지? 예, 이렇게 이제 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예수님께 대한 사랑의 마음의 표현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막달라 마리아의 이 같은 사랑은 부활의 첫 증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하셔요? 예수님 사랑하셔야 돼요. 이 사랑의 온도가 점점 더 올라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예수님이 최고가 되고, 예수님이 가장 먼저가 되고, 예수님이 제일 중심이 되고 우선이 되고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찾았다. 끝까지 찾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발견한 마리아는 이 사실을 베드로와 다른 제자에게 알렸고, 이 소식을 들은 두 사람은 즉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후 마리아와 두 제자의 반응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제자는 별다른 후속 조치 없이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 보면 여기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냥 두 제자는 그냥 갔어요. 음? 간 거야. 갔어요. 하지만 이 마리아는, 음, 그녀는 예수님의 사라진 시신을 찾기 위해 무덤에 계속 머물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상실의 슬픔에 빠진 마리아를 찾아오셨습니다. 먼저 천사들이, 다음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 보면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 다음에 천사가 나타난 다음에 누가 오십니까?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 보면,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그냥 가버렸어요. 베드로가 갔어요. 예수님이 안 계시다고. 그런데 참 예수님을 지극정성으로 사랑했던 이 마리아는 울면서 그 무덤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천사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천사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 주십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예수님은 당신을 애타게 찾는 이들을 만나 주십니다. 애타게 찾는 자들, 간절함으로 찾는 자들, 그들을 예수님께서 만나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리아를 부르셨을 때 그녀는 예수님이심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마리아야 이렇게 부르니까 이 마리아가 즉시 라보니, 이 라보니는 이제 랍비 선생님이란 말이죠. 십육 절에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음? 즉시 아, 선생님, 예수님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예수님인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켰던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나고 부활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남아서 예수님을 찾았고, 그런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심정을 가지고 마리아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하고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같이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섬겼다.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 들렸다가 예수님께 치료를 받은 여인입니다. 일곱 귀신의 지배를 받았죠. 맞아요. 몸과 마음이 파괴되어 사람 구실을 할 수 없었던 그녀는 어느 날 예수님의 도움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섬기고 봉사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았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마리아는 거침받은 은혜로 그분을 따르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을 간직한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까지 모시고자 했습니다. 십자가 처형을 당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예?
십자가 처형을 당했어요. 그리고 무덤에 그 예수님을 넣었잖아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생각하, 생각해 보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음? 얼마나 무서워요. 길거리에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죠. 양손에 못 박혔죠. 그 다음에 여기 양발에도 못 박혔죠. 그 다음에 채찍 맞아가지고 온몸이 그냥 피투성이가 됐죠. 옆구리 찔리셔가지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죠. 음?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그 시신을 이제 에? 그 무덤에 이렇게 모셔뒀는데 무섭잖아요. 근데도 이 마리아는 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른 새벽에 그 몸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 바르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이 마리아가 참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했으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오히려 제자들이 해야 되는데 제자들은 없어요. 음? 없어. 예수님 안 계시니까 그냥 가버렸어요, 제자들은요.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아니었습니다. 이거 보게 되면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아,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큰 은혜를 받았구나, 어? 엄청난 놀라운 은혜를 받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아까운 것이 없었어요. 음, 아까운 것이 그냥 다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과 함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을 간직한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까지 모시고자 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어떤 은혜 입었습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는요, 죄와 허물로 어떻게 해요? 죽었어요. 죽은 인생이었습니다. 이미 벌써 사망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해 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사람이 되고 영생의 사람이 되고 어? 영생 복락이 보장된 사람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마리아처럼 같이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며 섬겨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마리아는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은혜 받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깊이 생각하시고, 아, 막달라 마리아가 정말 은혜 받은 사람답게 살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 받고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최초의 부활 목격자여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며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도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 가슴 벅찬 감사함이 음, 섬기고 사랑하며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아, 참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의 예수님과 동행하고 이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게 뭡니까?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예배 잘 드리세요. 예배 잘 드리세요. 예배 잘 드리시고 그 다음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가르쳐 주신 그대로 교회 잘 섬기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없어요. 영혼 구원하시고, 응? 영혼 구원하시고. 이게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잘 드리셔요. 교회 잘 섬기셔요. 영혼 구원하셔요. 그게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까지 예수님을 따르게 한 사건이 있습니까? 아, 오늘까지 예수님을 따르게 한 사건 참 많죠. 여러분에게 각각의 필요한 참 놀라운 은혜를 때를 따라 허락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그걸 우리가 이제 그때에는 그걸 몰라요. 잘 알지 못해요. 근데 좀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아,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이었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베풀어 주신 축복의 사건이었네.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돼요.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서 지배를 받다가 고침받은 거, 그걸 끝까지 붙들었던 거예요. 그걸 놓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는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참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사건이 있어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거 다 잊어버리잖아요. 음? 아이, 때가 되니까 뭐 다 그렇게 된 거지 뭐. 음? 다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때가 되니까, 시간 지나니까 마귀가 떠나고 귀신이 떠나고 내가 정상이 됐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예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셨어, 살려주셨어, 구원해 주셨어. 그걸 끝까지 붙든 거예요. 그랬더니 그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다 주님이 베푸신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사건이 있어요. 잘 기억하고 붙드시기 바라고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르고 했던 일이 주님의 일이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뭐 어, 모르고 했던 일이 주님의 일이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참 나중에 시간 지나 보니까 아, 이게 주님의 특별한 은혜였고 섭리였네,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돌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또 붙드시기 바랍니다. 자, 삶의 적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트기 전에 무덤가로 달려갔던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찾고 따르는 삶은 어떤 모습일지 묵상하고 일주일간 실천해 봅시다. 해서 마리아의 모습을 잘 기억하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